본문을 근거로 하여서 회색지대에 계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우리 잠시 말씀을 생각해 볼까 합니다. 강릉이 연일 38도, 39도 해서 전국 기온을 아주 기록을 갱신하고 있어요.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한 2, 3도 정도 덜 더운 것 같은데, 어쨌든 이 폭염과 함께 국민들이 접하는 소식이 좋은 소식보다는 우울한 소식에 더욱더 마음이 지쳐가는 요즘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다음 이 글귀를 한번 보세요. 함께 손잡고 걷고 있었는데 아내만 차에 치였습니다. 못 지켜줘서 정말 미안합니다. 이 글은 동아일보 머릿기사에 나온 건데요. 지난주 목요일이죠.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AK 서현프라자라고 하더냐, 서현 인근역에서 묻지마 흉기 난동으로 아내를 잃은 사람이 이 말을 남긴 거예요. 밥 먹으러 약 집에서 100m 거리에 있는 서경 분당 AK 플라자 백화점으로 가다가 이 모닝차가 인도로 올라와가지고 같이 걷던 그 분들을 치워버렸는데, 남편은 잠시 정신을 잃은 채 다시 살아 깨어났는데 아내는 깨어나지 못하고 지금도 병원에서 위중한 상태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밥 먹으러 갔는데 이런 일을 당했으니 그 남편 입장에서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지요. 그리고 그 다음날 여러분 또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대전시 대덕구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서 그 학교 졸업생인 제자가 스승인 선생님을 화장실에서 칼로 흉기로 찔러서 이분도 위중한 상태라고 합니다. 결혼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40대라고 하니까 40대 후반이니까 결혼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 아내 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그의 부모님들과 그의 형제들은 얼마나 놀랐겠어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죠. 청천벽력. 바라기는 이분들이 속히 쾌유하시기를 기도하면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여러 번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에도 있어요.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놓아서 악한 원수마귀의 영향력이 아닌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우리 대한민국에 임하도록 믿는 우리들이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이 두 분은 예상하지 못했어요. 전혀 예상하지 못하다가 이런 엄청난 일을 당해본 거죠. 우리도 살다 보면은 이처럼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일들 여러 번 만날 때 있지 않습니까? 저는 제 경험으로 만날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서울에서 사역할 때 이 권사님을 잊지 못하는 게 우리 김현호 권사님하고 얼굴 비슷한 분이에요. 신앙이 정말 좋은 분인데 그분도 거의 80줄에 가까우신 분인데 새해가 되면 특별 새벽 기도를 2주간씩 해요. 2주간씩. 2주간씩 하는데 그분은 그 먼 거리에서도 그 교구 버스가 있으니까 그렇게 잘 나오셔요. 그날도 새벽 기도 잘 마치고 끝나기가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그리고 가셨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한 7시쯤에. 그 딸내미도 교회 다니는데 큰일 났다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집사님? 우리 어머니가 예배 끝나고 교구 버스에서 내려고 집에 가다가 오토바이 치여서 돌아가셨어요. 불과 3시간 전에 제가 그분을 봤는데, 그리고 이틀 뒤에 제가 발인 예배를 드리는데 어떻게 설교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예수 잘 믿었는데 그것도 특별 새벽 기도나 교구버스 잘 타고 그리고 당뇨도 하나 없이 건강하셨던 분이 3시간 사이에 안녕히 계세요 목사님 내일 봬요 했는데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천국에 가버리셨다는 거예요. 저한테도 엄청난 혼란이 오더라고요. 예배 잘 드리시고 기도 많이 하시고 건강하셨던 분이 왜 그것도 새벽기도 마치고 하나님 은혜가 이게 안 될 텐데 왜 오토바이에 치여 돌아가셨을까? 지금도 제가 어떤 본문으로 설교했는지 그 단 5분에서 10분 정도로 어떻게 설교를 했는지 지금도 막 이처럼 예상치 못하는 일들이 벌어질 때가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흑도 아니고 백도 아닌, 명확하게 결론을 낼 수 있는 것도 아닌, 원인 분석도 힘들고 설명 곤란한 상황을 만날 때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상황을 일컬어 사람들은 표현하기를 회색지대라고 하더라고요. 회색지대. 흑도 아니고 백도 아니고 그 사이에 있는. 근데 의외로 이런 회색지대의 상황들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예수를 믿는 우리는 설명 불가능 회색지대의 상황들 앞에서 이러한 상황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것일까요? 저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있는 일꾼들을 보면서 이 답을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마리아가 나오고 예수님이 나오고 잔치를 주관하는 회당장, 연회장도 나오고 주변 사람들이 나오는 걸 보게 돼요. 근데 예수님의 요구가 이 일꾼들에게는 황당하게 들렸다고 여러분 생각되지 않으세요? 물론 예수의 어머니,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미리 귀뜸을 했더라고요. 일꾼들에게. 5절에 보면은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해주세요, 일꾼 여러분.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알았다고 했겠죠. 그런데 그 후에 예수님이 일꾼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소위 말하면 갑질 같은 그런 행동이 보여져요. 당시 혼인잔치집에는 성경의 6절에 보면은 돌로 만든 큰 물 항아리 6개가 놓여 있었다고 하지요. 그 6개가 학자들은 포도주 병으로 따지자면은 한 병으로 1000병 정도 들어가는 그런 많은 양의 그 항아리였더라고요. 근데 그 항아리에다가 예수님이 일꾼들에게 뜬금없이 여보죠 부르는 거예요.
물 갖다 놓으세요. 그것도 가득 채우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장소는 가나의 혼인잔치예요. 잔치집이거든요. 물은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잔치집에서 흥을 돋구는 술이 똑 떨어진 거예요. 포도주가 똑 떨어진 거예요. 지금 그 집은 물이 아니라 포도주가 필요해요. 아슬아슬해요. 그러면은 포도주를 어떻게 구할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은 일꾼들에게 설명도 없이 단도직입적으로 물 갖다 부으쇼. 6통의 큰 항아리에. 헐, 얼마나 황당합니까? 아, 저 양반 왜 그러지? 일꾼들은 의아했을 거예요. 그래도 어쨌든 본인들이 마리아를 통해서 들은 얘기도 있었어요. 일단 물은 갖다 부었어요. 그런데 더 황당한 요구를 예수님께서 하시죠. 8절을 보세요. 8절. 예수님께서 얼마나 황당한 말씀을 하시냐면 노란 글씨를 제가 읽어볼게요. 이제는 떠서 잔치를 맡은 이에게 갖다 주어라 하시니 그들이 그대로 하였다. 여기에서 우리는 행간의 의미를 읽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갖다 주어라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대로 하였다는데 여기에는 약간의 시간이 흘렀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은 이 일꾼들은 황당했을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아무 생각 없는 사람들이죠. 아마도 자기들끼리 일꾼들끼리 수군댔을 것 같아요. 쟤 누구야? 저 예수라는 사람 저 동구 아니야? 아니 오늘 결혼잔치 개망신 당하겠는데? 아니 정말 이 물을 연회 장소에 갖다 떠줘라고 하는 거야? 아이고 납득이 안 가. 상식적으로 말이 돼? 말도 안 돼. 이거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요즘 패러디 그런 얘기도 그 사람들도 했을 것 같아요. 그 짧은 시간에 일꾼들은 이런 대화를 나누었겠죠. 왜냐하면은 합리적이지가 않잖아요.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여러분 직장을 다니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보면은 어느 아는 분이 좀 이렇게 뭐 지시를 했을 때 이해가 안 가거나 납득이 안 가면 물어보잖아요. 그게 당연한 거죠. 아니, 사장님 이거 진짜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상식적인 걸 거예요. 이처럼 하인들도 일꾼들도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러다가 그들이 그대로 하였다는 것은 체념했다는 것 아니겠어요? 에이 모르겠다. 신랑 집안에 망신 당하고 말건 우린 일당 받았으니까 에이, 갖다 줘 갖다 줘. 아마 체념하는 마음으로 연회장, 즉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에게 일부분을 떠서 갖다 줬을 것 같아요. 아니면 조그마한 병에다가 닿아서 갖다 줬겠죠. 그리고 그 연회장에 그 포도주를, 그 물이죠. 당시에는 바뀌기 전일 수도 있으니까 그걸 한번 쫙 마시는 거예요. 갖다 줬던 하인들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이제 큰일 났다. 이제 큰일 났다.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한 잔을 딱 마시더니 일꾼을 쳐다보면서 두리번 두리번하면서 그 연회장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10절이지요. 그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여기에는 웃음 표시가 없지만은 웃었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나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때 일꾼들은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또 충격받았을 것 같지 않아요? 응? 이거 뭐야? 분명히 나는 물을 갖다 줬는데 망신당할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설명 불가, 이해 불가, 상식 불가, 회색지대. 설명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에 일꾼들이 놓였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회색지대에 놓인 것 같은 일꾼들처럼 도저히 나의 상식과 경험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 회색지대 같은 일이 벌어졌을 때, 결론이 안 날 때, 해석 불가할 때 믿는 우리들은 여기에서 무엇을 얻어낼 수 있어야 될까요? 즉 이 회색지대 상황 앞에서 하나님을 믿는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할 일은 우리의 마음에 오직 존재이신 하나님만 아신다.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직 존재이신 하나님만 아신다. 이렇게 될 때에 우리가 회색지대에 놓였을 때 그나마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넉넉하게 가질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2장 1절로 11절의 핵심 구절은 11절이에요. 이것을 사도 요한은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11절의 내용이 뭡니까? 예수께서 이 첫 번 표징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시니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다. 자, 여기에서 표징은 예수의 신성을 보여주기 위한 상징으로서의 기적이라고 주의를 해놓았더라고요. 예수의 신성을 보여주기 위한 상징으로서의 기적, 즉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가 존재 자체라는 거죠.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예수의 신성을 드러낸 거고요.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것을 옆에 제자들이 보고 예수를 믿었다고 11절 하반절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 즉 존재 자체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할 때, 어느 상황에서 설명에 불과할 때, 이해가 안 될 때, 상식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될 때, 삼위일체신 하나님, 존재 자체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할 때 그나마 우리의 마음에 용납이라는 마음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존재세요, 존재. 그리고 우리 인간은 존재물이죠. 성경에 보면은, 출애굽기에 보면은 하나님을 부르어 나는 나다, 스스로 생긴 자라고 해요. 우리는 창세기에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우리는 존재물, 그래서 피조물이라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만든 어떤 것이 없어요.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존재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인간이랑 존재는, 존재물과 존재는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존재물인 우리의 눈으로 보여주는 일들이 이해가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는 용납이 되고 이해가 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성경은 여러 부분에서 존재이신 그분을 많이 드러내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저와 여러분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신 예수 믿는 우리들은, 그 다음 보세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알고 로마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다는 거죠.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 제가 여러 번의 말씀은 존재 자체와 맥을 같이 하고 있는 부분 아니겠어요? 구약에는 더 많이 나옵니다. 욥기 23장 10절을 보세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박종배가 가는 길을, 이창민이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을 말하죠. 하나님이 아시니, 하나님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고 예기치 못하고 해석 불가이고 회색지대에 놓인 것 같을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단련하시고 내가 정금같이 나오게 한다는 것을 욥기는 인정하고 있어요. 하나 더 볼까요? 이사야 55장 8절과 9절에는 그분의 품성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존재와 존재물의 차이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 생각, 너희 생각 다르다. 이 회색지대에 있을 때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때 인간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안경으로 보면은 다 이해는 안 가지만은 용납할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는 그럴 뜻이 있겠구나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 아니겠어요? 구절을 보세요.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존재와 존재밀의 현격한 차이를 기록하고 있어요. 이처럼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은 하나님께 쓰임받던 사람들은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시고 역사의 주관자라고 철저히 믿었던 사람들이고요. 그 존재 자체를 부인하지 않고 그들이 성경에 나오는 많은 분들이 고난을 받았잖아요. 요셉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관점을 인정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당장에 설명할 수 없고 예수를 믿는 우리조차도 이해 불가, 상식 불가 같은 회색지대에 직면할 때가 있어요. 바로 이때 우리는 인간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회색지대를 바라볼 수 있고 그 회색지대를 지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마치 여러분 퍼즐 있잖아요. 퍼즐. 막 흩어져 있는 퍼즐. 그것이 시간이 가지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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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하나의 형상이 나타나듯이 아 하는 이런 은혜 또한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때는 몰랐는데 아 지나가 보니까 그때 하나님의 뜻이 계셨구나를 깨달을 수 있다는 얘기지요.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고 성숙되어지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신앙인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상사인 선임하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많이 80년대니까 많이 힘들 때죠, 군대가. 이분이 집이 영외예요. 영내가 아닌 영외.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재물감사라는 거 있어요. 철모, 총 그런 게 다 제대로 해 있나? 1년에 한두 번 정도 재물감사를 하게 되는데 그것이 틀리면은 그 담당자는 영창 가요. 교도소 간다는 얘기죠. 이분이 전날까지 다른 맡은 일이 많아가지고 무척무척 하는데 간당간당해요. 마지막 몇 개가 모자라요. 이거 큰일 났어요. 교도소 갈 것 같아요. 신앙이 돈독합니다. 버스로 40분 거리 되는 부대 내에 운영하는 버스 있잖아요. 그 버스로 40분 되는 읍내에서 이분이 생활하시는데 늘 새벽기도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교회에서도 봉사하는 그런 집사님이에요. 그 부부가 신앙이 좋아요. 큰일 났어요. 오늘 이거 세 개를 못 찾아내면은 문책을 받든지 감봉을 당하든지 더 나아가면은 교도소, 영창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날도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게 못 찾은 이거 물건 꼭 찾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부대로 향하는 버스를 탔어요. 그 읍내에서 당하는 분은 장교들도 타고 하사관들도 타고 부대까지 한 3, 40분은 가요. 근데 평소에 없던 반응이 나타나는 거예요. 배가 슬슬 아픈 거예요. 그날 아침에 된장찌개 먹었는데 이상하다. 배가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게 해가지고 앞에 운전하는 그 하사관에게 좀 세워달라고. 근데 거기서 내리면은 이 볼일을 볼 수 있는데 걸어서는 30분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 겨울에. 아, 당장 또 9시부터는 재물감사 받아야 되는데. 근데 당장 속이 부글부글 타니 어떻게 했어요? 내렸어요. 버스는 기다릴 수 없으니까 그냥 갔죠. 그리고 급한 용무를 산에 들어오고 들어가서 보고 바지춤을 하고 나오는데 아, 원망이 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내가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 십일조도 드리고 진짜 교회 봉사하고 기도를 그렇게 했는데 오늘 재물감사인데 해필 내 배를 아프게 하십니까? 아, 짜증나고 은근히 섭섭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걸어서는 30분, 뛰어서도 20분이 걸려요. 그 추운 날 막 뛰어가는데 웬 차가들이 그 헌병차 같은 앰뷸런스가 황황 지나가는 거예요. 비포장길인데 그 당시에 이상하다 하면서 막 가는데 이게 웬일이야. 한 5분 정도 걸었으려나 저 앞에 자기가 타고 왔던 그 버스가 곤두박질 쳐서 고랑에 처박혀 있는 거예요. 30여 명 사람이 죽은 사람은 없는데 팔이 부러진 사람, 머리가 깨진 사람, 알고 보니 이 운전 이 선임하사가 전날 음주를 많이 하셔서 술이 덜 깼나 봐요. 깜빡 졸다가 걷다 도랑을 처박은 거예요. 순간 본인이 기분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배가 하나 부수면은 나도 저기서 다쳤을 텐데. 그리고 당연히 그날 재물감사는 일주일 뒤로 연기가 됐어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그 못 찾은 세 개 물품들을 다 찾아서 재물검사 받고 최우수 재물검사가 되어서 다음에 특진까지 하는 그런 은혜가 임했다는 거예요. 그 김선임하사, 김집사님 볼 때는 그게 회색지대였어요. 왜 해필 배가 그때 아픕니까? 재물감사하는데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회색지대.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는 그게 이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삶에 이해가 안 될 때 여러분 그런 경험 있었을 거예요. 왜 해필 이때에, 왜 해필 나에게, 왜 해필 요런 시기에 회색지대일 수가 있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할 것은 11절의 말씀. 그의 영광을 드러내시니. 그의 영광은 곧 존재를 드러내는 거예요. 존재. 우리 하나님 안에서는 물이 포도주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 인간의 눈으로는 일꾼들처럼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이해가 안 가는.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는 이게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처럼 애매모호한 회색지대 같은 상황을 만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아니, 어떤 분은 지금이 회색지대일 수 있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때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럴 때 우리는 인간의 눈으로 아니면 우리 존재물을 찾아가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먼저 기도의 자리로 나와 존재이신 그분을 신뢰하면서 그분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 관점으로 이 문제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마음에 용납의 마음이 생기고 더 나아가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그 김집사님처럼 아, 그때 그래서 그랬겠구나 하는 그 은혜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재물에게 묻지 마시고 존재 자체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로 지금의 회색지대를 감당하십시오. 그럴 때 희미한 안개가 걷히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분, 그분은 이러한 표징으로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 또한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나 혼인잔치 일꾼들이 도저히 설명 불가인 회색지대 앞에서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을 체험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회색지대 같은 상황에서도 능력의 하나님을, 기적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 은혜가 이 여름날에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